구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소식지 오디오북 구로가좋다. 목소리 출연은 노현준 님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읽어주는 소식지 구월호 디제이 노현준입니다. 높아진 하늘과 선선한 바람이 느껴지는 구월, 무더운 여름을 지나 새로운 계절을 맞는 설렘이 가득합니다. 구로에서는 주민 여러분을 위한 다양한 행사와 풍성한 소식이 준비돼 있는데요. 구로가좋다 구월 소식 지금 시작합니다. 구로구의 대표 축제 구로G페스티벌이 열립니다. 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사흘간 열리는 이번 G페스티벌은 다양한 세대가 함께 즐기는 프로그램은 물론 환경까지 생각한 친환경 행사로 진행되는데요. 아시아 각국의 문화를 가까이에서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도 준비돼 있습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 함께 G페스티벌을 찾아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G페스티벌에서 열리는 프로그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아름다운 꽃과 빛으로 안양천을 물들이는 아시아 문화축제와 어울림 정원 빛축제, 그리고 구로 가든 페스타가 열리는데요. 다양한 플리마켓과 푸드트럭도 함께 운영됩니다. 또한 구로 책축제부터 다양한 먹거리를 판매하는 먹거리 장터도 마련될 예정이니까요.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전 국민에게 사랑받는 장수 프로그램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이 구로구에서 열립니다. 행사는 구월 이십삼일 안양천 고척교에서 열리며 예선 심사는 구월 이십일일 구로구민회관에서 진행되는데요. 구로구민이거나 관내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참가를 원하는 분은 구월 십이일까지 관내 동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인터넷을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접수처 공일공 육오사공 오공사육 번, 공이 이육일육 육육공칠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청소년 입장지대 신도림 놀구로를 소개합니다. 구 세부터 이십사 세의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공간인데요. 운영 시간은 화요일부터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이며 댄스 연습실, 활동실, 동아리실 등 다양한 공간이 마련돼 있어 자유롭게 배우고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피씨와 닌텐도 스위치 투, 보드게임 등 다양한 프로그램도 준비돼 있어 즐겁게 머물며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랍니다. 관내 청소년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신도림 놀구로 공이 이공육팔 이오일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 소식지 구로가 좋다와 에스엔에스 캐릭터 구로프렌즈 만족도 조사를 진행합니다. 구월 십이일까지 큐알코드를 스캔해 설문에 참여하시면 되는데요. 참여자 중 오십 분을 추첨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드리며 당첨자는 구월 이십오일 개별 문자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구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라며 이 밖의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홍보담당관 공이 팔육공 삼사공칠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따뜻한 가을 햇살이 머무는 요즘, 구로의 숨은 초록빛 공간 궁동생태공원을 찾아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푸른 나무와 다채로운 꽃들이 어우러진 자연 속에서 잠시 걸음을 멈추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계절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구로가 좋다 구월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호에서 더욱더 유익하고 생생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